한국에 있는 제 주변 사람들에서까지 이민 얘기가 입버릇처럼 자주 나오는 것 같네요. 능력 있는 한국인은 언제든지 외국 유수의 기업에서 비자와 이주 비용을 주면서 모셔갑니다만 해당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더군다나 요즘 국내 취업이 어려워서 아예 경력이 없는 이공삼공들도 해외 취업을 더 알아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경력이 없어도 이십 대, 삼십 대의 경우에는 해외 취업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물론 국내보다 처우가 월등히 좋다거나 내부 승진 기회가 무궁무진한 그런 일자리는 욕심을 좀 내려놓으셔야겠죠. 뭐 체류비를 벌면서 해외 체류를 해보고 싶다, 멀티컬처럴한 분위기를 체험해보고 싶다, 뭐 그냥 향후를 위해 영주권 취득을 해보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해볼 만한 정보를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로 예, 씨에스라고 하죠. Customer Service, 한국어로 고객지원인데요. 주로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등지의 동남아 국가에서 많이 채용합니다. 급여는 말레이시아가 제일 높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전 삼백 이상은 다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세금을 좀 많이 떼죠. 여러 국가에서 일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봉 일억 이하는 사실 한국이 세금을 굉장히 적게 떼는 편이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는 영주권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은 거기에서 이 분야로 팀장급으로 승진하신 분이 자신은 육백을 받는다라고 하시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태국은 제가 기억하기로 아고다에서 상담사를 모집하는데 아고다가 대기업이기 때문에 급여나 뭐 직장 문화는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 수준의 비피오 기업은 말레이시아, 필리핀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둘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Content Moderator 또는 리뷰어. 이 직업도 보통 말레이시아에 있죠. 영어로 쓰면 거창한데 내용은 간단합니다. 유튜브, 틱톡, 페이스북 같은 데에서 실시간으로 사용자들이 동영상을 올리겠죠? 그런데 규정을 위반하는 동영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서 한국인이 올린 동영상을 심의하는 그런 일자리입니다. 이걸 왜 비자까지 주면서 동남아 현지에서 채용하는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시국 기준으로는 재택근무를 전환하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비자를 받고 해외로 나가서 재택으로 일을 한다. 급여가 세전 삼백에 불과하지만 말레이시아 물가가 한국보다 싸니까 뭐 괜찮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문제가 될 만한 동영상이라는 게 트라우마로 남을 만한 혐자일 수도 있어요. 좀 잔인한 동영상 있잖아요. 범죄 동영상. 오죽하면 회사 내부에서도 정신건강관리를 위한 테라피를 더러 제공하는 곳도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인이 올리는 콘텐츠는 혐짤보다는 정치 차별과 관련된 예민한 사회 주제가 대부분이라서 그렇게 나쁘지 않다, 만족하면서 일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Game Presenter, 유럽이라고 하겠습니다. 게임도 알고 있고 presenter도 알겠다. 근데 이 직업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게임은 카지노 게임을 말하는 거고, presenter는 진행자를 말합니다. 발표자, 진행자, 즉 카지노 게임 진행자인데, 아시다시피 국내에서 카지노는 외국인 카지노 제외하면 불법이죠. 그래서 원정 도박을 하러 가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연예인들 중에도 있고 막 아시잖아요. 그런데 코로나 시국을 기점으로 온라인 카지노가 크게 성장합니다. 사실 세계적으로 한국인의 수입이 그리 적지가 않아요. 이런 일자리가 있다는 것 자체가 한국인 플레이어가 돈이 된다는 걸 증명해주죠. 코로나 시국에 카지노 취업과 크루즈 취업이 어려워지면서 국내 카지노학과 친구들이 많이 이 일을 하러 갔었어요. 대부분 유럽 국가에 있어서 뭐 유럽에서 일을 하고 싶은 분들, 용모가 나쁘지 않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지원했죠. 급여는 이천이십삼 년에 루마니아에서 세후 칠백오십만 원까지 약속을 했었어요. 그런데 글쎄요, 지금까지도 이 돈 받으면서 일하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을걸요. 보통은 세금 떼고 삼백만 원 정도 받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앞서 얘기한 동남아에 비해서 유럽은 생활비가 정말 많이 나가고, 또 막상 가면은 인접한 국가로 여행을 그렇게 많이 다니기 때문에 남는 돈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용모 관리, 쉬는 시간에 얼굴이 번들거리는지 확인하고 개기름을 닦아줘야 돼요. 그리고 조명 앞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눈이 건조하고요. 또 얼굴이 팔린다는 점, 그리고 손님이 없더라도 계속 앉아서 게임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근육통이 있어요. 그래도 역시 제일 힘든 거는 삼 교대 근무라는 점. 우리가 보통 야간 근무를 하다 보면은 좀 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일은 이십사 시간 나를 감시하는 매니저 또는 손님이 있어요. 손님의 돈, 카지노의 평판이 걸린 부분이라서 여기서 졸면 큰일이죠. 실수할 때마다 보너스가 차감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뭐 스페인, 몰타, 루마니아 등지의 유럽 국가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오 년 장기 근속 시 영주권을 노릴 수도 있겠죠. 사 번 씨에스를 한 번 더 해보죠. 아까 말씀드렸던 씨에스와 다르게 이번엔 유럽. 왜 지금 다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지금 삼 번에서 제가 카지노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국내에서는 카지노가 불법인데 해외에서는 카지노가 불법이 아닐 뿐더러, 그리고 국내에서도 카지노 영업이나 플레이가 불법인 거지 영상만 송출하는 일, 이 온라인 카지노 또 딜러 일은 불법으로 규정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일자리가 나왔던 건데, 그래도 음지성 산업이라는 건 부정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상화폐나 카지노 관련된 음지성 산업의 고객 지원 업무 역시 유럽에 많이 있습니다. 네, 한국인 고객을 상대하는 일이고 보통 이 일은 키프로스에 많이 있죠. 키프로스. 카지노 말고도 뭐 crypto까지. 네, 그쵸. 급여는 꽤 괜찮아요. 한 오백만 원 이상 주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런데 커리어에 하등 도움도 안 되고요. 그리고 고용이 안정적이지 않죠. 바짝 해먹고 사라지는 <laughs> 회사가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유럽 얘기를 한번 더 해보죠. 한식당이나 뭐 제빵, 제빵까지. 독일이나 체코 등의 많은 국가에서 한식당, 이제는 베이커리까지 한국인들이 진출하고 있는데요. 직원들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소통이 편한 한국인 직원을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 기준으로 처음에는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받고 오라고 할 거예요. 본인들이 비자를 지원하기에는 부담이 되니까요. 그리고 육체적으로 많이 고되고 태움 문화 또한 있을 수 있죠. 그래도 해외에서만 보던 유럽 한식당 근무, 뭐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또 한식당 창업을 생각한다면은 젊을 때나 해볼 수 있는 참고 경험이 될 수도 있고요. 혹시 비자 받는데 성공한다면은 오 년 근속 시 유럽 기준으로 영주권에 지원해볼 수도 있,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장기업? 네, 이것도 유럽, 주로 폴란드, 헝가리죠. 이차전지 관련된 직장에 해당하는데 본사의 현채 경우는 그래도 전공자 또는 경력자를 우대할 겁니다. 그런데 벤더사, 육체적 노동이 좀 따르는 산업 현장의 경우는 그렇게 스펙을 요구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단점은 대도시에서 많이 멀어서 이게 유럽인지 뭐 한국 시골인지 잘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차전지가 지금은 잘 안 풀리고 있어요. 그래서 헝가리의 경우는 많은 현지인 한국인 노동자들이 현재 계약 연장이 안 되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셔야 할 거고, 그래도 이 경우도 오 년 근무하시면 네, 영주권을 지원해 볼 수 있다. 공장 얘기를 한번 더 해보죠. 주로 미국 자동차 회사 앨라배마 많이 얘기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현대차 벤더사 공장에 많이 모여있고 한국인 직원을 뽑아요. 그런데 이것도 앞서 말씀드린 워킹 홀리데이처럼 인턴, trainee 미국 비자를 받고 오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 비자가 일 년인가 이 년밖에 안 돼요. 혹시 미국 이민을 생각하시는 거라면은 중간에 영주권 신청이 가능한 비자로 갈아타셔야 하는데 처리 시간을 감안하면은 꽤 일찍부터 회사에서 준비에 들어가야 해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몇 개월밖에 안 된 상황에서 회사가 뭐 다른 비자나 영주권 지원을 위해 해야 한다. 글쎄요, 뭘 보고요. <laughs> 그리고 트럼프 정권이 현재 반이민자 정책을 펴고 있어서 그 밖에 다른 어려운 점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제가 현재 생각나는 부분을 다 정리해 보았고요. 그 밖에 다른 정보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